뭐야, 야, 무서운데? 수폭 니가 맞으세요? 어, 수폭 니가 맞아. 잠깐만요. 위험한데요, 이거? 좀 전에 죽인 마도성인데? 오케이, 착지. 아, 저기 정령성은 뭔데? 어, 사거리 안되죠? 사십 미터죠? 삼십 미터, 이십칠 미터, 이십팔 미터 안 나와. 사거리 안 나와. 어, 사거리 나온다! 사거리 나온다! 결정해, 탱커야, 결정해. 이거 결정해야 돼. 결정해야 돼. 싸워? 싸워. 어! 대상이 보이지 않는다! 대상 바로 앞에 있는데 안 보이는데, 미친놈이! 대상이 바로 앞에 있는데! 판사, 니가 자! 오케이! 평타로 지폐 지워주고. 아, 저거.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나무 반사. 어, 뭐야, 뭐가 따라오는데? 아, 저 하필 정령성이 따라오네, 씨. One, two, three. 정령성까지! 아! <laughs> 한 대 맞췄으면 죽였다, 나이스! 이런 요망한 것! 요망한 것 컷. 이 본인 도트 맞고 본인이 죽은 거예요, 저 정령님은. 아, 회피! 뭐야? 아, 회피 쫄렸다. 무지개 반사. 아우, 아우, 진짜, 씨. 아! 반칙! 반칙! 수호님, 진정해봐, 수호님! 우리 말로 하자! 말로 하자! 말로 하자고, 씨. 야, 이 새끼야! 나 지금 스킬 없어, 씨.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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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진정해. 진정해. 스킬 하나만 돌리자, 쿨. 일단 진정해봐. 흥분을 가라앉혀봐, 일단. 너 뭐, 뭐, 할강가석 쓰라. 아! 야, 씨! 어, 잠깐, 잠깐, 잠깐. 어, 예, 스릴 있네. 보여줍니다, 지금. 소호전 별거 없어요. 넉백. 하나, 둘, 하나, 둘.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공중포박. 하나, 둘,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시 어퍼컷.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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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시 넉백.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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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와다다다다다다다. 따다.
장, 아이, 장풍. 와, 개아파. 치우성 딴 데 가면 안 되나, 치우성? 치우성도 따라올 것 같은데요? 같은 레기온인가? 같은 레기온 아닌데? 호법을 먼저 죽여야겠다, 이거 무조건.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힐량 감소. 와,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오케이. 원, 원, 투, 쓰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원, 투, 복싱, 복싱, 복싱. 하나, 둘, 하나, 둘. 아, 더럽게 안 죽네, 진짜, 씨. 아, 더럽게 안 죽어. 원, 투, 쓰리. 원. 와, 미친 치우성, 진짜, 씨. 치우성 너프 안 하냐? 아유, 씨. 아, 자부했어? 왜 자부했어, 또? 왜 자부까지 했어? 아, 연명한 세상! 삭막한 세상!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살려줘요, 제발. 내가 잘못한 것 같아, 내가. 아, 질풍 소리 나네, 질풍? 질풍 쓴 거야? <laughs> 미안해, 내가. 내가 미안해, 여기. 착지했다. 착지했다, 산다. 나 산다. 나 산다, 떨어져라. 떨어져, 떨어져. 어떻게 올랐어, 이것도, 아! 에, 부지런하신 분! 아! 오케이. 약초 치료. 아! 연병하지 마! 피백, 피백, 피백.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이렇게까지 살아야겠네, 탱크야. 이런 구차한 인생. 이렇게까지 목숨을 연명해야 돼? 아, 따라온다, 씨. 숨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그냥 숨어있어. 날라오나, 설마? 어! 아! 잠깐만. 어, 나한테 관심 없는 것 같은데, 이분? 나한테 관심 없는 것 같아요. 어, 저한테 관심 없는 거 맞죠? 아, 갑자기 때릴 것 같은데? 때릴 것 같은데? 때릴 것 같은데? <laughs> 때릴 거 어떻게 할 거예요? 나 가도 돼? 저 지나가요? 원하시는 게, 원하시는 게, 아! <laughs> 원하시는 게 뭐냐고. 말을 해, 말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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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싸워줄게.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잠깐만, 소원이 잠깐 때리지 마봐. 조용한 데로 가죠, 조용한 데로. 여기는 시끄러운 곳이라서 아직 잠깐만 밑에 하이인 애들 있어요. 밑에 저를 노리는 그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목 좀 잡아줘, 목 좀. 어! 어! 아, 잠깐, 반칙! 이거 반칙이야, 진짜 반칙! 어, 아까 치우님 여기 침입하고 있네. 검성 어디 갔어, 검성. 가자. 더 이상 쫓아오는 거 용서 못한다. 더 이상 오면은 죽일 거예요. 제가 지나가요. 오케이, 따라오지 마세요, 따라오지 마세요. 따라오면 죽일 거예요. 어어? 따라오면 죽인다 했습니다, 진짜. 아, 이거 용서 안 돼. 용서 안 돼. 용서 안 돼. 용서할 수 없다. 참을 만큼 참았어. 갈 때까지 갔어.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원. 아이, 공격. 야, 뭐야, 순간이동. One, two, three. 야. One, two, three, four, five. 계속 거라! 계속 거라! 계속 거라! 이제 거꾸로 됐다, 씨. 일로와! 아까 나의 기분이 이랬어, 씨. 아! 아! 반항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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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항한대. 이 대일 싸움이야. 그 반칙이야. 바람의 정령, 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다고 하면서 날아간다! 아! 오케이! 니가 직변! <laughs> 야, 이거 뭐야? 아이씨! 런! 존나 쳐, 존나 쳐, 존나 쳐. 와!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진정해, 진정해. 폭주모드, 폭주모드. 폭주모드 뛰어, 폭주모드. 어, 강보 한 번 더 썼는데, 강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정령님! 진정해봐, 진정해봐. 진정해봐요, 진정해봐요. 진정해봐, 정령님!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우리 행복했잖아. 우리 행복했잖아, 아까. 큰일 났다, 이거. 어, 어, 내 뚜껑 자꾸죠. 아! 아, 어떡하냐, 어떡하냐. 아, 미친놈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요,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laughs> 이걸 나지니, 와! 어! 어, 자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자부했어. 아!
초코바 초코 초코 초코바 초코 초코바.